안녕하세요, 천사입니다. 오늘은 경남 하동에서 산채하고 했던 산반을 분주했습니다. 분주해가지고 여러 구독자님한테 골고루 배양할 수 있게 천사가 이렇게 판매하고자 합니다. 판매하고자 한 9촉 정도 되는데요. 두 쪽짜리도 있고 한 쪽짜리도 있습니다. 이걸 판매하고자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반이 화려하게 잘 먹은 산반입니다. 산반. 이렇게 산반이 잘 먹었죠. 전체 9촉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분주해가지고 저렴하게, 변은 진청변에 시커먼 변에 이거 산반이 잘 먹은 난초입니다. 경남 하동에서 산채한 산반을 분주해가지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에게 저렴하게 판매하고자 합니다. 판매하고자 하니까요. 필요하신 구독자님은 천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일일이 번호를 매겨가지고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반이 잘 먹었습니다. 하나하나 번호를 매겨가지고요. 선착순 판매하니까요. 필요하신 구독자님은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선착순 산반 판매가 촉당 두 쪽짜리도 있고 그런데요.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청변에 한번 키울만한 난초입니다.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각각 한 난초씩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입니다. 3번. 1번입니다. 1번. 3번이 전임짝이 잘 먹었네요. 3번. 판매가 6만원, 1번 판매가 6만원. 사이즈는 한 16 정도 됩니다. 폭은 0.6에서 7 나옵니다. 3번 판매가 1번 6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진초인가봐요. 6만원. 6만원 전면 3번 같기도 하고, 아이고 잘 먹었습니다. 3번. 예. 변은 진청변이에요. 변 진청 시커먼 변입니다. 3번이 잘 먹은 난초입니다. 경남 하동에서 산채해가지고요. 분주해가지고 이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게 1번 6만원. 6만원입니다. 1번도 6만원. 2번도 6만원입니다. 6만원. 얘는 두 촉입니다. 두 촉. 두 촉. 두 촉에 이러겠죠. 얘도 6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15cm 정도 되네요. 이렇게 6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도 6만원이고요. 전부 6만원입니다. 6만원. 3번도 두 촉에 이렇게 두 촉에 사이즈가 한 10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얘도 3번도 6만원, 2번도 6만원, 1번도 6만원입니다. 같은 난초에서 분주했습니다. 분주해가지고 1, 2, 3번 모두 각각 번호당 6만원입니다. 6만원. 1번 6만원, 2번, 3번 6만원, 3번, 3번인데요. 얘도 6만원입니다. 각각 6만원에 드릴 테니까요. 선착순입니다. 선착순. 바로 찜 또는 천사에게 문자나 전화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3반 경남 하동에서 산채 지금까지 배양 중인 난초를 오늘 분주했습니다. 분주해가지고 이렇게 각각 번호당 6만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번에 이어서 4, 5, 6 세 분 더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남 하동산인데요. 이렇게 사이즈가 10cm 되네요. 10cm, 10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현재 상태입니다. 판매가 4번도 6만원, 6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번입니다. 4번 번호 잘 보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4번, 3번 전입장에 잘 먹었습니다. 전입장에 잘 먹은 3번, 3반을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만원, 6만원. 경남 하동에서 산채한 3번, 3반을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번도 6만원입니다. 6만원. 같은 다 난초입니다. 하동에서 산채한 5번도 3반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이 좋아요. 변이 시커먼 변이고, 이렇게 4, 5, 6번. 6번도 투촉입니다. 투촉. 투촉인데요. 여기 보시고, 얘도 6만원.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 5, 6번, 1번부터 뭐 2, 3, 4, 5, 6번 모두 다 각각 번호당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신 분이 좋은 것 하겠죠. 이렇게 두 쪽짜리도 있고 한 쪽짜리도 있고 무늬에 따라서 가격은 조금 차이 납니다. 차이가 나는 게 아니라 가격은 똑같아요. 가격은 똑같은데 이렇게 같은 다 한 분에서 분주한 난초니까요. 똑같아요. 경남 하동에서 산채한 3반을 번호당 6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3반을 판매하고자 영상 올렸습니다. 오늘도 구독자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천사였습니다.